안녕하세요. 새로운 시즌 준비를 하시는 여러분들께 2, 3 시즌 신상 제품을 소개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저는 웅대장이고요.
저는 공임입니다.
네, 이젠 아주 착착착착 잘 들어오시네.
<laughs>
자, 오늘은 어떤 거 소개해 주실 건가요?
네, 오늘은 캐피타에서 나오는 여성 데크 두 가지 모델, 파라다이스와 스페이스메탈판타지.
네. 지난번에 저희 방송에서 버즈 오브 페더는 제가 소개를 했어요. 다음 시즌 거를.
네.
그거 빼고 또 메인 여성 모델인 파라다이스와 스페이스메탈판타지.
네. 네.
그러면 요 두 개는 어떤 보드인가요?
네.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전에 설명하셨던 버즈 오브 페더의 조금 더 그레이드를 낮춘 중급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. 네네. 그게 캐피타 여성 모델의 어떻게 보면 최상위니까 그 바로 밑에.
그쵸. 그 바로 밑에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포지션 비슷해요.
포지션 비슷하고 올라운드.
왜냐면 네, 올라운드 모델이고 정캠버로 돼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모델이에요.
네.
flex는 4.5로 딱 중간, 네, 여성분들이 쓰시기에 그냥 무난하게 다 할 수 있는 그런 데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. 딱 좋네, 여성분들 쓰시기에. 예. 그럼 요거는요, 스페이스 메탈 판타지.
스페이스 메탈 판타지, 요거는 flex 4, 그리고 조금 더 편해지고 camber를 플랫으로 바꿨어요.
네. 요거보다는 조금 편해지는. 네.
그래서 그쵸.
다루기도 편해지고.
그래서 역엣지 안 걸리고 다루기 편한 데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jibbing을 하시는 분들, 네, jibbing할 때 사실 camber가 있으면 틱틱틱 걸릴 수 있거든요.
예.
그렇게 했을 때는 플랫이 또 장점이 있죠.
그러면 지금까지 얘기해 주셨으니까 그러면 이제 스펙 얘기해 주신 김에 그러면 어느 정도 포지션 또는 어느 분들께 추천하는지.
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이것저것 다 하고 싶은데 너무 단단한 거는 나는 버거워. 그리고 체격이 조금 작으신 분들이 조금 더 타시기 좋아요.
네.
왜냐면 flex가 낮기 때문에.
네네네.
상위 라이더들은 더 단단한 걸 타면 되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은 파라다이스를 무난하게 선택하시기가 좋을 겁니다.
네. 여성 올라운드 스타일인데 flex가 한 단계 정도 낮은 거.
네.
예, 그래서 좀 가벼우신 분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쓰시기에.
네. 네.
그럼 요거는요?
스페이스메탈판타지 같은 경우는 쉽게 설명드리자면 초보자분들한테 가장 권해드리고 싶어요. 여성 초보분들이 타시기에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스펙 중에 하나예요, 저한테는. 왜냐면 역엣지도 안 걸리고 그렇다고 flex가 너무 낮지도 않고 다루기 편하고.
여기지도 안 걸리고 다루기도 편하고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초과가 60만 원인데 지금 캐피타 보드들도 베스트에서 예약할 수 있죠.
네, 예약 다 가능하십니다.
그럼 여기 지금 예약 할인율이 어느 정도 돼요?
20% 지금 예약 할인율 공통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.
오! 캐피타 보드 20%면 뭐 많이 받는 거죠.
그럼요.
근데 60만 원에서 또 20%면 이건 진짜 초보자분들이 다루기도 좋고 디자인도 이쁘고 그리고 가격까지 이거 진짜 초보자분들께 추천할 수 있겠네요.
네. 이쁘고. 네, 부담 없이 선택하실 수 있는 라인. 네, 정말로 좋은.
또 여성 보드니까 디자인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. 자, 뒤에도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. 오, 얘 베이스도 이쁘다.
그쵸.
이거 표범인가? 오.
표범인지 고양인지.
네. <laughs> 표범, 흑표범.
네.
예, 흑표범이 있고요. 아, 맞네, 표범. 와칸다 포에버.
<laughs> 아니면 세일러문이거나.
<laughs> 아, 세일러문.
네.
요거 디자인 괜찮은 것 같아요. 파라다이스는 기존 파라다이스가 작년, 재작년 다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요번 건 조금 어떻게 보면 요 해골 요게 너무 시선을 많이 잡아서, 예.
너무 이뻤죠. 고로일 수도 있지만 또 하나는 바인딩이 올라가면 해골은 가려진다는 거.
또는 스톤 패드를 붙였.
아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요거 베이스 한번 볼게요. 오, 베이스는 이쁘다.
전형적인 캐피타 베이스.
아, 베이스는 또 이쁘네.
네. 약간은 피카소 느낌이 있기 때문에. <laughs> 네.
예. 피카소 입체파의 느낌.
네.
아, 그런 느낌이 있네.
네. 실물로 이거 까서 보면은 여기 안에 살짝 펄기가 있어서 굉장히 이쁩니다.
아, 비닐이 원래 디자인을 많이 죽이거든요. 아, 그러네. 여기 펄 반짝반짝해요. 원래 이 펄이 들어가면은 자동차 도장면도 펄 들어간 거랑 안 들어간 거랑 딱 모양새가 다르잖아요.
그렇죠. 맞습니다.
요건 펄이 어머, 저는 파라다이스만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
같이 들어가 있어요.
여기 흰 부분뿐만 아니고 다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 여성분들 화장도 펄을 바르면 좀 더 생기가 있잖아요. <laughs> 바인딩을 매칭한다면 어떤 게 괜찮을 것 같아요?
네. 사실 색감이 워낙 다양하게 있어서 어떤 걸 올리셔도 무난하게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.
네네. 한번 추천 좀 뭐.
그냥 검은색만 올려도 굉장히 무난하고 다 사용하실 수 있고,
그러네요. 오, 이런 것도 잘 어울린다. 예.
이런 식으로.
민트.
요것도 핑크도.
아, 그리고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리뷰를 할 거지만 저 새로 나온 또 바인딩이 있는데 요 민트 요 들어가 있는 요것도 요거 찰떡이네요. 파라다이스랑. 와, 얘도 우리 여성분들은 매칭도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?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께 추천하고 싶으신지.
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너무 단단하지 않은 라인에서 올라운드 데크를 선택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는 데크고요. 이것저것 범용성이 좋은 데크이기 때문에 또 캐피타의 장점은 가볍습니다, 데크가.
맞아.
그래서 여성분들이 했을 때 체력적인 면이 조금 덜 소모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탈 때도 그렇고, 들고 다닐 때 이동할 때도 그렇고.
들고 다닐 때도 네. 스페이스메탈판타지 같은 경우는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 가장 적합한, 다루기 편하고 beginner turn까지 굉장히 빨리 level up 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게다가 캐피타라는 좋은 브랜드를 저렴하게 살 수 있고, 지금 예약하시면 할인도 되고.
그쵸.
요즘에는 여러분 2월이 잘 안 남는 시대예요. 이제 옛날 같지가 않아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어차피 새 거를 산다면 할인이 많이 되는 예약할 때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시즌이 나중에 좀 지나도, 물론 1월, 2월이 돼도 할인이 또 되긴 하지만 그때는 이 물건이 있을지 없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.
알 수 없기 때문에.
<laughs>
남아있으면 내 거지만 안 남아있으면 남의 거니까.
그렇죠. 그렇죠. 자, 오늘은 캐피타의 여성 모델, 지난 시간 버즈 오브 페더에 이어서 오늘은 파라다이스와 스페이스메탈판타지 소개해봤습니다. 자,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